네, KBS는 오늘부터 시작된 대구시의회 행정사무감사를 토대로 지역 현안과 쟁점을 연속해서 짚어봅니다. 첫 순서로 특별법 국회 통과 이후에도 각종 변수로 말이 많은 대구 경북 신공항 사업을 살펴봅니다. 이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특별법 통과로 순항이 예상됐던 대구 경북 신공항 사업. 그러나 화물터미널 위치, LH의 특수목적법인 참여 여부까지 난관이 줄을 이었습니다. 대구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이 같은 변수들에 대한 시 대응력이 도마 위에 올랐는데, 군위 시의원을 중심으로 화물터미널 논쟁에 대한 우려가 나왔습니다.
제2 화물터미널을 하겠다 하는데 합의도 없는 이런 거를 주장하는데 대구에서 대처가 어떻게 하실 예정이십니까?
대구시는 정상 개항을 위해 화물터미널 복수 설치안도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컨틴전시 플랜을 가정했을 때는 일단 2년 이상이 이제 추가적으로 소요가 될 텐데 2030년 개항을 못하게 되면 경쟁공항이 간혹 있고
공항 건설을 맡을 공공기관의 참여가 저조하다는 우려에는
공기업의 참여가 적극적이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설립을 한다면 설립 목적과 취지에 과연 이렇게 부합해서 좀 제대로 된 이게 좀 이루어지는가.
이달 안에 한국공항공사 등 여러 공공기관과의 MOU를 시작으로 조만간 사업대행자 구성이 가시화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느슨한 형태의 사인을 좀 하도록 하고 이후 단계로 넘어가는 그렇게 지금 검토를 하고 있기 때문에.
후적지 난개발에 대한 우려에는 주택 공급 조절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삼성이라든지 그런 R&D 센터나 그 글로벌 일자리, 국제학교 이런 걸 유치해서
한편 시의원들은 군공항 이전과 관련해 미뤄지는 국방부와의 합의각서, 미군과의 포괄협정 체결 등도 조속히 추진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KBS 뉴스 이지은입니다.
일부 조성하는 걸로 했는데.